얘 나보다 어려.
진짜로? 너 생일 언제?
이한 생일 언제야?
나 10월.
아 조용히 해.
넌
6월. 여기 3월
야, 다 조용히 해.
우리 중에 유일하게 앞자리 민셔. 어, 우리 1이잖아 아직.
저번에
나 진욱 오빠랑 서로 생일 축하해줬다고.
아 진짜? 야 나도 해줬잖아.
네 오른쪽이랑 왼쪽 바꾼 건 오른쪽이랑 아무것도 못해요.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나 진욱 오빠랑 생일 같아.
아
운명인데?
결혼해?
에?
오른쪽 형 계신 자리에 주로 있었는데 어
아 수현이 형이 여기 있을 거면 수현이 형이
뭐라고?
이쪽에서
안 줘?
어. 그러니까 내가 플레이버 갔거든.
이쪽에서 바깥쪽이랑 이쪽
어.
지난주 토요일에 친구들이랑 먹으러.
어. 어.
여기 있을 때는 이렇게 그러니까 그게 훨씬 편한 건데
근데 한 번 더 배우러 오고 그때
데리러 가 빨리.
아 배우 가려고.
접어야 되는 거지.
사람 없을 때 약간 편할 때 있잖아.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게 개똥망
토요일 아침? 그때 가.
토요일 아침. 어 토요일 아침에 수현이 형 일하는 친구
나 지금 봐봐 수비가 경쟁 이게
어? 토요일 아침에?
토요일 오후인가? 오전에
오후일 거야 무조건.
그러니까 대회
오빠는 오전에니 나는.
그렇지.
어. 근데 토 오후는 너무 바쁘고 약간 일요일 밤이 한가하니까.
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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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줘, 민서 형 줘, 민서 형 줘.
아.
그죠?
어?
얘 한번 나 이번 주에 방 달고나 팔아.
그게 뭔 소리야? 너 윙일 때?
어디서 파냐 우리?
목요일에 BMU, 금요일에 왈크.
아니 너가
아 그거
PMU랑
볼, 볼 잡잖아.
구성?
이거 볼 잘 잡아.
사회야.
얼마야?
여기 있잖아.
얼마야?
몰라, 아직 가격.
몰라.
<laughs> 왜 나한테 물어봐.
우리는 말단 직원, 직원이라서 그런 거 몰라.
야, 너도 쿠사야.
응, 말단 직원.
상민이 형이 이제
확실히 여기까지 내려와 줘야 돼.
계속 모를걸 요즘 잘 안 해서.
그리고 여기 리턴 주고
다시
아니, 포스터를 만들었는데 가격을 안 알려줘가지고 제대로 못 만들었어.
리턴 아니 봐봐 여기 주면 얘 딸려오지. 그러면은 다시 리턴 주면은 여기 공간 생기지 가운데.
그러게 가격 책정. 오늘 오늘 정하자 나가.
공간 주지.
아 뜨거워.
그러면 또 수비수 이렇게 붙지.
음,
그럼 너 출발 이렇게.
깨짐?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짐빔, 빔 프로젝터, 터널, 널,
필드에서는 필드에서는 안쪽으로 있는 게 나아. 아, 그러니까 봐봐. 우리가 사이드에서 잡하잖아.
널뛰기.
그러면은 안쪽에 있는
기름,
음,
우리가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사, 무조건 사이드를 걸 거야.
늠름.
어. 그래서 아니면 너가 가운데랑 exchange해서 이렇게 바꿔주고 아니면은 그
끝말잇기 하자.
음, 그래.
B필드에서도 똑같이 말한 것처럼 여기 완전 사이드에
루비줌.
야.
해가지고 다시 리턴 주고
줌바줌.
음, 우리 윙백에서
오늘 하는 게 carbone이라는 게 있었어. 오늘 lab에 쓰는 게.
어.
근데 그 스펠링이 C A R B O N 이었어.
응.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그걸 계속 칼보네라고 읽고 있는 거야. 근데 T랑 A한테 제가 실수를 아 그 카르보나라 이지랄 해가지고 진짜 T가 뭐라고 해서 아 그 칼보네 칼보네가 뭐니? 그래서 내가 이거 이러면서 칼본이야 이러면서 개민망해가지고.
칼보.
티 우리 감시 존나 한다. 맨날 다 틀리게 하는데 맨날 1등으로 나와가지고 되게 의심스러운가 봐. 아까 그 시간에 나온 게 우리가 제일 일찍 나온 거야.
진짜?
어.
오늘 할 거 진짜 많았나 보다.
어, 너무 많, 그러니까 완전 기다려야 됐어. 할 건보다.
아 형 쏘리.
그 lab procedure가 엄청 어렵게 써 있는 거야.
응.
이해를 못 하겠어서 다들 엄청 오래 걸렸어.
아 공을 공을 아 나 차 영상 찍지 말라는 거야.
왼발이 안 치다 보니까 다 멈춘 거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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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럼 빼빼로 사주신 분이다.
응.
달고나도 사주신
가운데 막아줘 가운데 가운데.
얘기하고 갈까? 그 또 단톡방에 남겨야 되나?
나갔다 나갔다.
근데 뭔가 만들면서 내일 만들면서 좀 많이 먹을 것 같아.
맞아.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와. 아, 이거를 살려?
와. 뭐 다 깨지는 거 다 우리가 먹는 거지 뭐.
괜찮아. 달고나 VIP 해줄 거지?
달고나 VIP? 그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 우리, 우리 이번 주 달고나 사.
그게 무슨 소리지?
너 빼빼로 VIP였잖아.
무슨 소리지? 그거는 사기당했지 나.
아니, 아니, 아니. 달고나 VIP 너가 해줄 거라 믿어.
이번에도 상해 사기 당해줄 거라 믿어.
서운한데 그거는?
금요일 막타임에 나랑 오빠랑 있을 거거든.
금요일 날
어, 막타임에. 근데 막타임에는 다 팔려서 없을 수도 있긴 해.
응.
별일 없을 듯.
야, 우리 항상 조기 판매 완료됐대.
나갈 뻔.
근데 만약에 그때까지 안 팔리면 공짜로 주지 않을까?
스톱! 스톱! 자요.
8분 남았어.
아니 아니야. 어, 맞아 맞아. 형, 저, 아 이거 나가고. 어 나가고 나가고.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아우.
오.
오, 진짜 아프겠다.
Go go.
다들 너무 쿨하시다. 나는 찌 너무 너무
예, 시간이 없잖아, 시간이.
Go! 형 봐요.
저 못하겠어요.
보여줘 보여줘.
저 퇴소할래요.
진짜 상정이가 진짜
스톱!
왜 저렇게 뛰고?
7분 남았습니다. 야, 벌써 46분 지났어.
진짜?
응. 아직 0대 0이지?
응. 아, 나 계속 충전기 좀 빼는 거 까먹.
오늘 근데 골이 별로 안 터진다. 야, 너 가방에서 꺼낼까? 아, 그 이거 끝나고 꺼내.
어때? 약대생의 가방. What's in my bag? 고글, 수분크.
약대생의 이런 것도 쿠사 릴스에 올리고 싶다.
그리고 이거 뭔지 알아? 이걸 랩실에서 훔친 거야.
정말.
훔친 게 아니라 이걸 내가 두고 왔다 생각했거든?
어. 어.
근데 내 조끼 주머니에 있었던 거야. 집에 와서 알았어. 근데 그거를.
음.
그래서 그 다음 랩 때 가져갔는데 이미 새 이게 있더라고. 그리고 TA가 주의 줬어, 애들한테. 저희 6분 남았어요.
이제 욕먹어.
그래가지고 그냥 내가 가졌어.
나중에 막 쿠사 회장의 What's in my bag 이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아, 그럼 아니 나 근데 그냥 그런 걸 하고 싶어서 마케팅 팀 하고 싶어.
내가 마케팅 팀장 하면 만들어 볼게.
내가 부팀장 한다니까 진짜. 너무 하고 싶어. 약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이벤트 팀장 지원한 사람 많으니까 이벤트 부팀장도 있으려나?
아니 그리고 솔직히 유튜브 영상을 보는 사람 많이 없지 않을까? 쿠사? 솔직히 우리는 막 그냥 릴스 이런 걸로 막 쿠사 달고나 만들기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막 릴스 이런 거 잘 되지.
제일 잘 만든 달고나에 투표해주세요 막 이런 거 있잖아.
괜찮은데.
그냥 그런 거 소소한 거. 제일 못 만든 사람 두 명이 막 릴스 찍고.
뽀삐뽀삐 하고 싶다.
아 요즘 그거야.
따라따따따. 아.
이게 몇시 몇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라빠라 13분이에요. 네.
귀여우시다.
근데 어? 생각 아니 한 4주 전에 예고로 나왔던 것들이
괜찮아, 괜찮아.
4주 전에 예고로 나왔던 게 이번 주 예고로 또 나와.
어.
그냥 완전 자극적인 것만 모아서 계속 예고로 돌렸어.
환승연애? 근데 또 20 부작이라니까 엄청 길 것 같고.
근데 이제 벌써 15화까지인가 나왔어. 많이 나왔지.
응.
어머나 씨 너무 티난다.
약간 어떻게 될 것 같아? 누구랑 누구랑 이어질 것 같아?
유정 주원.
아, 걔네들이 진짜 잘 어울리긴 하더라.
근데 thank you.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약간 자리 잘못 잡은 것 같지?
자리 선정 실- 실패.
<laughs> 좀 나무 판때기 올라가는 거 맞았던 것 같아.
어, 진짜 아프겠다.
3분 남았습니다. <coughs> 근데 그 뭐지? 창진이가 우선 유정이를 너무 만나고 싶어해 다시.
어. 근데 유정은 주원이고. 주원은?
주원이는 아직 어 근데 서경이가 인터뷰 뭐라 하는지 알아?
서경? 뭐?
아, 막 인터뷰랑 다 막 광태랑 이러는데 솔직히 주원이는 내가 마음을 먹으면 다시 나를 만날 것 같아. 내가 흔들면 흔들려질 것 같아. 이런 진짜 맞는 말이야. 그래서 더 재수 없어.
그 뭐지? 서경이 그 주원이 거짓말한 거 알았다며.
어. 어. 근데 그냥 그건 가볍게 넘어갔어. 아, 솔직히 귀엽잖아.
아, 그래?
근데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서경이 화법이 답답해. 둘이 되게 대화를 여러 번 했거든?
응.
근데 막 서경이가 난 너의 마지막 그 말이 너무 잊혀지지가 않아 이러는데 근데 심 이거 뭐라 했었는지 기억 안 나. 근데 서경이도 주원이한테 막 난 너가 없는 게 나을 것 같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서로 못되게 말했어.
어.
근데 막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아, 어. 그것도 봤어. 그, 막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앞으로 안 그러겠다 살아가면서.
어
근데 주원은 다시 만나면을 듣고 싶었다고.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주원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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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경이가 꼬시면 꼬셔도 돼. 근데 내 생각에 서, 서경이가 안 꼬실 것 같아.
왜? 아, 주원 유정 잘 어울리는데.
주원이 근데 너무 유정 언니가 너무 이뻐.
맞아, 진짜.
그리고 혜원이랑 동진이 너무 싫어. 혜원이가 진짜 너무 싫어.
혜원 휘현은 어때?
걔네는 그냥 똑같아. 약간 뭔가 거기서 좀 발전이 없어. 나 혜원이 개잘 따라해. 오, 뭐 했어? 어떻게 했어?
찬호.
한우가 끊어서? 어시는 없어? 어시 없어?
오, 오.
뭐 그의 당당함을 보. 아 1분 남았습니다. 사실 40초 남았어요.
사실 40초.
제 뭐지?
오, 찬호.
할 수 있어.
아, 아.
시간 끝났어요.
어, 야, 찬호 다쳤어.